좋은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주님의 성령께서 변함없이 저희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아침에도 저희에게 축복하시고 귀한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저희가 간구하오니 성령으로 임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이끄시고 주님의 지혜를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오직 주님께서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정말로 어, 유명하신 분이시죠. 그분이 평생 동안 복음을 전한 대상, 아, 이분들의 숫자를 다 합치면 약 이억 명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로 어, 굉장한 분이시죠. 그런데 어, 이분이 쓰신 자서전, Just As I Am이라고 하는 자서전에 보시면 이 목사님의 이 내면적인 또 개인적인 삶들이 공개가 돼 있는데요. 그 말씀에 보면, 그 책의 내용에 보면 이 목사님이 얼마나 연약하고 겁이 많고 또 우울증에 시달리고 자신 없어하고 얼마나 긴장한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이제 그 모든 것들의 아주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그러한 핵심적인 내용은 결국 하나님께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께서 하시는 것이지 인간의 능력의 어떠함에 의존하지 않는다. 이제 그것이 이 책의 주요 내용이지요. 이것은 참으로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사람들을 사용하시는데요. 사람의 능력이 많아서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 드러나는 것이죠. 참으로 아이러니한 일이지만 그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는 어, 목요일 소제의 제목은 하나님의 능력의 증인입니다. 이러한 질문이 있네요. 여호수아 칠 장 육 절로 구 절을 읽어보라. 이 구 절은 그들에게 재앙이 닥쳤을 때 여호수아가 보였던 첫 반응을 기록하고 있다. 특별히 여호수아 칠 장 구 절을 주목해보라. 그의 말에는 어떤 중요한 신학적 원리가 담겨 있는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의 이야기와 매우 비슷한 그런 신학, 신학적인 원리가 이곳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호수아 칠 장 육 절로 칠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았을 뻔 하였나이다. 어, 이 말씀 어디선가 들어본 내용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건널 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했던 얘기잖아요. 특별히 모세에게 불평할 때. 어, 그런데 굉장히 의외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 여호수아도 역시 연약한 인간이었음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인간의 연약함은 물론 장애가 되기도 하지만 인간의 연약함 자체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데 있어서 그 일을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은 우리가 늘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연약함을 부정할 수가 없고 바로 그 연약함이 또 인간을 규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약점을 가지고 있고 연약한 사람이었고 여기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지만 그러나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자, 이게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이 연약하다는 것, 여호수아도 연약했다는 것, 그리고 빌리그레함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던 전도자도 연약했다는 것. 그러나 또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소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연약함도 존재하지만 연약함과 더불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이 강력한 마음의 욕구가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이게 이렇게 되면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이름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주님의 이름이 높여져야 하는데 주님의 이름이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연약하지만 그 연약함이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여지기를 바라는 소망과 주님을 향한 사랑과 합쳐졌을 때 주님께서는 이 연약한 사람을 통하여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저도 제 자신이 참 연약하다고 많이 느끼는데요. 여러분도 살다 보면 연약하다고 느끼실 때가 있으시죠? 하지만 그 연약함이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강렬한 사랑과 합쳐졌을 때는 연약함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오히려 일하신다는 것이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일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 데스몬드 도스라고 하는 분 여러분 아마 아, 다 들어보셨을 것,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에 관한 영화도 나왔죠. 우리 제칠일 안식일 예수재림 교인이시고, 그리고 우리 재림 교인으로서 정말 아, 미국에서 아, 가장 높은 수준의 훈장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아, 이분이 실제 전쟁에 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셨죠. 이분은 의무병이었고요. 총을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신이 제칠 안식일 예수재림 교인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것, 그리고 살생할 수 없기 때문에, 살인할 수 없기 때문에 총을 들 수 없다는 것, 안식일 준수와 집총거부 두 가지를 요구했고요. 결국 그것을 어, 결국 받아들였지만은 주변에 있는 다른 군인들이 늘 비아냥거리면서 비판했습니다. 겁쟁이라고 놀렸죠. 그리고 사실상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막상 훈련 때가 아니라 전쟁이 나자 이 데스몬드 도스는 그 누구보다도 가장 용맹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그 정말로 총탄이 빗발치듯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전쟁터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총도 없이 구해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죠. 나중에 인터뷰를 하게 되었을 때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 저는 굉장히 겁쟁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을 위해서라면 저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는 일이 뭘까요? 우리가 하는 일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시대소망 삼백사십칠 페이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자신 속에 있는 하늘의 능력의 역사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증인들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주요 장소라는 것이죠. 내 몸이, 나의 삶이, 나의 생애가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써 있어요. 각 개인은 모든 다른 개인과는 구별되는 생애를 하며 본질적으로 다른 사람의 경험과는 같지 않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다 다른 종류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고 다 다른 경험을 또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통하여 전혀 다른 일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연약하지만, 나에게 부족한 점이 많지만 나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바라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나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나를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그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께서는 여러분 각 개인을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을, 그 역사를 오늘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여러분 자신을 드리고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사는 것이죠. 우리 자신은 땅에 묻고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죠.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유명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분이 중국에 가서 선교를 하셨는데요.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는 이분이 서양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중국 사람과 구별이 되지 않을 만큼 수염을 기르고 그들의 옷을 입고 그들과 똑같이 살았던 것이죠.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하는 일은 나를 드러내는 일이 아닙니다. 나는 전혀 보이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드러나시도록 제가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어떻게 우리 주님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제가 하는 방식과 여러분들이 하는 방식은 다릅니다. 여러분의 생애와 저의 생애는 다르고 여러분과 저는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저를 통해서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으시고 여러분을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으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고 여러분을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그 놀라운 사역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주 높이 드높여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 주님께서 저희 연약한 사람들을 받아주시고 저희가 연약하고 불평하고 정말 할 줄 아는 것들이 없지만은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 하나, 주님이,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하는 이 마음 하나 붙잡으시고 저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니 감사합니다. 각 개인을 통해 이루시는 일이 다 다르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하루 동안 우리 각자 각 개인을 통하여 전혀 다른 역사를 이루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전혀 다른 사람들이 주님을 발견하고 우리를 통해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도록 저희의 생애 속에 섭리로 역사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